안녕하세요. 요리에 진심인 남자입니다. 영화관에 가면 꼭 먹어보는 그 맛, 카라멜 팝콘 만들어 볼게요. 먼저 재료 소개. 팝콘용 옥수수, 달콤한 버터, 흑설탕, 우유, 식용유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달콤한 카라멜 팝콘 만들 수 있어요. 먼저 버너를 준비하고 후라이팬을 준비해요. 식용유 두 큰술 뿌려주고 소금 반 큰술 뿌려주고 불을 켜줍니다. 불은 중불로 소금이 식용유에 잘 녹을 수 있게 해주고 팝콘용 옥수수 반 컵을 넣어줘요. 버터는 한 큰술 크게 넣어주고 버터를 달콤한 향이 나게 녹여줘요. 버터가 팝콘 옥수수에 잘 스며들 수 있게 이렇게 계속 볶아줘요. 오, 팝콘이 나와요. 팝콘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면 밑이 타지 않게 팬을 흔들어줘요. 팝콘도 흘려진 게 있어서 한번 먹어봤어요. 계속해서 팝콘 밑이 타지 않게 흔들흔들 해줘요. 계속해서 흔들흔들. 팝콘이 다 만들어지면 튀겨져 나온 팝콘을 정리해주고 볼에 튀겨진 팝콘을 담아줄게요. 이제 카라멜 소스를 만들어줄 거예요. 흑설탕 반 컵을 덜어놓고 설탕알은 다시 신성한 설탕통에 담아주고, 자, 이제 불을 켜주고 흑설탕은 한 번에 다 넣지 않고 팬에 녹이면서 나눠줘서 넣어줘요. 흑설탕이 맛있어 보이는 갈색으로 바뀌면 이제 버터를 한 큰술 넣어줘요. 이제부터 속도를 내요. 카라멜 소스가 다 쫄아들지 않게 빠르게 해야 돼요. 우유를 종이컵 삼분의 일 정도 넣어주고 우유와 설탕이 잘 섞이게 휘저어줘요. 소스가 많이 끓어오르면 불을 꺼주시고 이제 만들어진 고소한 팝콘을 넣어준 뒤 이렇게 잘 휘저어주면 영화관에서 먹을 수 있는 달콤하고 고소한 카라멜 팝콘 완성이에요. 너무 맛있어요. 다음에 또 만나요.